야, 그거 봤냐? 그거 애플이 어제 뭐 발표한 거 알아? 아, 나는 솔직히 몰랐어. 내가 테크 리뷰어가 맞나 싶을 정도로 나만 그런 줄 알았는데 우리 직원들도 애플이 뭐 발표하면은 맨날 밤새가지고 새벽에 보던 사람들도 이번에는 놓쳤거나 아니면 뭐 관심이 없거나 뭐 이런 거야. 게릴라식으로 며칠에 걸쳐서 제품들 막 핫한 거 발표했고.
그게 다예요?
아, 그러니까 이제 뭐 더 이상 할 게 있냐 약간 이런 것도 있었던 것 같고, 소문이 좀 났었대.
음,
이번에는 뭐 기기 발표할 거 아니다라는지. 근데 그런 와중에도 그래도 뭐 발표하겠지 하고 봤는데 반전은 없었고, 가끔 테크 유튜버들 이제 뭐 하면서 지내나 이렇게 연락도 하고 이제 알아보니까 다 한국에 없어.
음,
다 미국에 와 있다는 거야. 그래서 애플에서 뭘 하고 있어서 보니까 발표를 하고 있대.
음.
그래서 애플이 나를 컨트롤하기엔 내가 너무 커서 나를 감히 이제 이래라 저래라 말을 안 들으니까.
영태 왜 안 갔어요? 아, 뭐, 예.
애플이 keynote에 발표한 것들을 보니까 평소랑 되게 다르게 한 거다. 스티브 잡스 극장에서 한 거야. 극장에서.
음,
근데 서비스를 막 발표한 거야. 일단은 뉴스 플랫폼, 뉴스 플러스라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이미 사실 애플 뉴스라는 거를 서비스, 그러니까 그지?
음. 아, 유치해 이름이. 뉴스 플러스?
뉴스 플러스 우리나라에 뭐 옛날에 10년 전에 있었던 거 같지.
뭐야? 요즘에 약간 그 우파 유튜브 방송 이름 같은데요?
원래 뉴스 앱이 있었는데 그 안에 특별히 뉴스 플러스라는 걸 넣으면서 약간 디지털 전용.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사실은 이미 네이버 뉴스 같은 게 그런 역할을 좀 했던 부분이 있었어. 디지털 일간지가 있었잖아. 근데 어쨌거나 이제 미국 안에서는 좀 특별한 거지. 그래서 유료 서비스고 구독 서비스야 역시.
유료라고요?
한 달에 9.99불을 내면 디지털 전용 매거진들을 받아볼 수 있는 뭐 그런 걸 냈대. 분야별로 있는 거지. 뭐 엔터테인먼트, 뭐 테크, 사진, 과학 뭐 이렇게 있는데 뭐 이런 거가 있었고, 또 애플 카드라는 걸 발표했다.
음,
애플페이가 원래 있잖아. 정확하게는 애플페이는 얘네가 신용카드 회사가 된 건 아니었고 그냥 페이 서비스를 이제 지원하는 어떤 부가 서비스로 있었다면, 이거는 이제 애플이 직접 우리는 신용카드를 발표한다는 거야.
네.
그러니까 신용카드를 운영하는 회사 애플, 그 애플 카드라고 하는 이름으로 애플페이가 아니라 카드로 한 거야. 얘는 그야말로 그냥 제대로 된 신용카드고.
이건 갖고 싶어요.
아, 그래?
애플 마크 딱 있을 거 아니야.
아, 그 뭐 애플만의 정체성.
그러면은 또 술 딱 마시고 짝, 헉, 애플 카드네요 이러면서.
혼자 하기 좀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 얘네도 조건이 까다롭겠지. 그래서 골드만삭스라는 회사 컨설팅 그 금융 회사랑 그다음 마스터카드 같이 해가지고 애플카드라고 하는 신용카드 사업을 이제 하는 거지.
알죠? 음, 음,
신용카드는 근데 뭐 왜 하는지는 알 것 같은 게 기존에 애플페이가 한계가 많았거든. 그걸 구축하기 위해서는 전용의 단말기도 있고 그다음에 또 그거를 또 영업을 또 하고 뭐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결국에는 삼성페이가 내가 볼 때는 그 방식이 괜찮은 게 기존의 신용카드 플랫폼을 갖추고 있는 그 가맹점에는 그냥 들어갈 수 있잖아. 별도의 뭐 기기 없이.
그쵸.
그치. 그걸 찍으면은 그냥 마그네틱 방식으로 쭉 읽는 그 신용카드를 대체해갖고 쓸 수 있으니까 추가 설비가 필요가 없잖아.
애플 카드는 편의점 할인 돼요?
그럼 모르지. 애플카드 우리나라에서는 안 될 것 같은데?
아, 그런 건 몰라요?
우리나라에서는 나온 게 아니잖아. 근데 사실은 이제 그런 거 말고 이번에 확 주목받았던 거는 콘텐츠를 많이 발표했어.
일단은 내가 관심이 많이 가는 건 애플 아케이드. 이름은 참 못 구리지.
이름 너무 굴리다.
이것도 똑같아. 기존의 게임 유료화 모델이라고 하면 뭐 뽑기를 하거나 확률 시스템이나 아이템을 사가지고 돈을 벌었는데, 이제 애플 아케이드 안에 게임을 다 넣어놓을 테니까 월 이제 구독료를 내고 거기는 게임 다 할 수 있어. 애플의 모든 플랫폼에서 다 할 수 있어. 뭐 아이폰, 아이패드, 뭐 맥북에서 다 할 수 있어라고 하면 내놓은 그런 거예요. 100개 이상 게임이 준비되고 뭐 모든 플랫폼으로 아이클라우드로 공유되니까 예를 들면 아이폰에서 하다가 집에 가서 맥북으로 할 수 있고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지. 유튜브 영상 보는 것처럼. 어떨 것 같아 이거는?
결국 확 와닿진 않고, 일단 제가 요즘 게임과 좀 담사한 지가 오래돼서 저는 약간 좀 이해가 안 가는 게 디바이스마다 어울리는 게임이 있고 그 차이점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치? 맞아 맞아.
사용성이라던가 그런.
완전 다르다고 생각해.
네, 완전 다른데 같은 게임을 이렇게 옮겨 다니면서 한다? 무슨 의미가 있나?
그러니까 이것도 약간 보면은 넷플릭스나 유튜브 관점으로 접근한 것 같아. 컨텐츠 중에 하나로 게임을 그냥 넣은 것 같거든.
좀 무리수 같은데.
아니 물론 그게 잘 어울리는 경우도 있긴 할 수도 있어. 뭐 닌텐도 스위치도 약간 그런 게 좀 있잖아. 이렇게 휴대용으로 쓰다가 어감이 다르긴 하지, 그러니까 개념이 다르긴 하지만 어쨌거나 컨텐츠 하나를 요 휴대용 플랫폼처럼 생긴 거에서 할 수 있고 TV 연결해서 할 수 있다 보기엔 근데 좀 다르긴 하지.
많이 달라요. 예, 얘가 잘못된 것 같습니다. 스위치 같은 경우는 어쨌든 컨트롤러는 동일하잖아요.
컨트롤 동일하지.
네, 그게 문제예요.
사용성은 똑같은데 얘가 말하는 것도 다르지. 그러니까 마우스와 키보드 요 환경과 요 스마트폰 요 환경과 또 이 태블릿 환경은 다 다르거든. 거기에서 딱 특화된 게임들이 분명히 있을 텐데.
거기서 특화된 게임들은 제가 볼 때는 고퀄은 아닐 것 같아.
그치 그치. 그런 느낌이 좀 있어.
네, 단순한 어떤 퍼즐?
역시 게임은 팀쿡보다 이제 내가 더 잘하는 것 같아. 이벤트 장소에 간 사람들한테 되게 주목을 끌었던 거는 애플 TV 플러스. 애플 TV 플러스가 뭐냐면 이제 애플 TV라고 하는 거는 그냥 원래 기계였는데 컨텐츠를 우리가 직접 만들 거야 라고 하면서 막 선언을 하면서 너무 요약을 잘하네.
네? 그러니까 넷플릭스가 부러운 거지. 아니, 길게 말할 게 뭐 있어요.
<laughs> 이게 애플 TV가 있는데 우리는 뭔가 플러스를 하고 싶은데 그게 넷플릭스구나.
<laughs> 넷플릭스 부러운 거잖아.
그럼 차라리 애플 TV 플러스가 아니라 애플 TV 넷플릭스라고 붙이고 싶었겠다.
제가 이 기사는 몰라요. 하지만 분명히 초반에 어떤 그 관심을 끌기 위해서 굉장히 유명한 배우나 감독을 기용해서 좋은 콘텐츠를 만들려고 하겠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 맞아.
거기서만 볼 수 있는.
야, 여기에 되게 거장, 각 컨텐츠의 거장, 상징적인 거장을 다 불러서 일단 스티븐 스필버그, 그러니까 영화 감독으로 이미 뭐 이분 유명하니까 그분이 이제 어메이징 스토리라고 하는 새로운 시리즈를 소개하고 이제 애플 전용 콘텐츠로 나온다.
네. 네.
그다음에 배우 그 제니퍼 애니스톤이라고 유명한 배우잖아요. 이 배우랑 그다음에 리즈 위더스푼 그 둘이 모닝쇼를 또 한대. 그다음에 심지어 다큐멘터리를 오프라 윈프리.
재미없을 것 같은데.
오프라 윈프리 사실 되게 그 영향력 엄청 있는 사람인데 야, 섭외를 돈이 들었겠지?
오프라 윈프리 있죠. 좀 안 좋은 기운이 느껴지는 게 얘네들이 초반에 자본을 쏟아부은 것들로 승부를 보다가 사실 넷플릭스도 마찬가지예요.
뭐야?
넷플릭스 전용 영화 좋아. 근데 그런 것들이 무조건 히트를 해야 되고요. 오리지널 컨텐츠는 무조건 히트를 해야 되고 그게 연타가 이어져야 되는데 사실 그게 끊기고 요즘 사실 넷플릭스 영화 오리지널 제품들이 타율이 낮아요.
그렇지, 그렇지. 아, 나구나.
생각보다 재밌는 게 많이 없어.
아, 그래?
예.
그 광고를 많이 하는데 유튜브에서.
근데 그래도 가끔씩 빵빵 터져주는 게 있단 말이야. 근데 내가 볼 때 지금 애플이 초반에 막 스필버그, 뭐 리즈 위더스푼, 뭐 오프라 윈프리 했다가 붐을 탔는데 그 뒤에 후속작이 만약에 뒷심을 안 받으면 사람들이 한 달 무료 할 거 아니야 또 넷플릭스처럼.
아, 오프라 윈프리 막. 아, 맞아. 그게 더 무섭구나.
<laughs> 그러면 보다가 뭐야?
끝. 볼 게 없네. 나도 초창기에 넷플릭스 하다가 연장 안 한 적이 있었어. 언젠가부터 뭐 콘텐츠가 막 많아지고 사람들 얘기 그럴 때 또 다시 나 들어왔다가 아, 맞아.
그런 시기가 있었어요. 네. 하다가 이제 볼 게 없어지고 뭔가 재미가 없어지면, 근데 요즘 넷플릭스는 탄력을 받아가지고 엄청 많이 막 때려 넣거든요, 분량으로.
그거구나. 근데 그치. 그러니까 사실 물량 공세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요즘에는 아예 그냥 여기저기 투자를 많이 해서 TV 일반 드라마라든지 그런 거에도 막 참여를 해서 그걸 갖고 오더라고.
네.
그냥 우리나라에 뭐 그런 것도 많고.
맞아요. 계약해서. 예.
근데 이제 이거를 보니까 기사가 이렇게 몇 개 찾아봤거든. 대부분 네거티브해. 이런 걸 했는데 좀 전문가들은 시장 전망을 어둡게 봤다 하면서 막 컨텐츠가 뭐 한계가 있고 뭐 이런 얘기를 한 거야, 다들 비슷하게.
저도 그렇게 드는 생각이 드는데요.
나는 근데 여기서 조금 다른 걸 봤거든. 예전에 애플이 처음에 그 아이폰을 막 아이폰 하고 딱 발표했을 때 스티브 잡스 막 기립박수 받고 막 사람들 줄 서서 사고 그런 거에 비해서 애플 앱스토어를 처음에 사실은 발표했을 때는 그렇게 뭐 사람들이 환호를 안 했단 말이야.
네.
처음에 애플 앱스토어는 그냥 제가 여기서 앱을 다운받으면 이것도 저것도 할 수 있어요 라고 했지만 콘텐츠 측면에서 되게 약했거든.
네.
근데 얘네가 그거를 오픈마켓이라고 하는 거를 발표하면서 그 당시로는 파격적인 쉐어를 해주겠다. 개발자들한테 70을 준다라는 게 그 당시에는 거의 우리나라 통신 구조에서는 그때 통신사들이 거의 반대로 먹었었거든.
네.
근데 그렇게 주면서 컨텐츠가 막 쌓여가면서 오히려 새로운 이제 그 여러 가지 활용성이 생긴 거거든. 그렇잖아. 앱스토어의 초창기에 막 잘 나간 앱들이 애플이 만든 게 아니야, 대부분. 근데 나는 이렇게 보는 거지. 이렇게 만들어서 우리가 컨텐츠를 할 거야 라고 선언한 게 아니라 이제 우리는 이제 이런 기기들 많이 깔아놨고 이제 풀 거 다 풀었는데 많이들 쓰고 있으니까 우리는 플랫폼으로 갈 거야 라고 하기 위해서 약간 레퍼런스를 보여주기 위해서 자사 컨텐츠를 좀 힘을 줘갖고 만들어 깔아놓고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어요. 영화도 이렇게 할 수 있고 드라마도 할 수 있고 게임도 할 수 있고 할 수 있어요 라고 해서 어느 정도 그걸 보여준 다음에 서드 파티나 이런 일반 컨텐츠 메이커들이 들어올 수 있도록 그걸 굉장히 파격적인 조건으로 열어주면
아, 그건 좀 다른 얘기죠. 그렇죠. 정말 파격적인 조건을 주면.
우리는 그런 생각을, 그러니까 왜냐면 우리는 그런 얘기한 적이 있어. 유튜브를 누가 뛰어넘겠어? 못하겠지 하고 있어. 넷플릭스는 유튜브랑 또 다르고 개인이 컨텐츠를 만들어서 그걸 유통을 시키는데 만약에 예를 든 거야.
네.
유튜브가 주는 조건보다 훨씬 좋은 조건으로 줄 테니까 와라.
아프리카가.
아프리카도 그러고 있는데 그건 우리나라에 국한됐고, 근데 애플 뮤직도 약간 그런 정책을 썼거든 옛날에.
<laughs> 네.
그래서 애플 뮤직에만 있는 음원들이 다 그렇게 조건을 되게 파격적으로 제한하거나 아니 뭔가 얘네가 다른 비전을 제시해가지고 음원 제공을 안 했던 것도 막 갖고 와가지고 걔네 생태계를 만들었듯이, 그러니까 뭔가 여기도 애플만의 그걸 발휘해서 얘네가 깔아놓은 디바이스와 많은 플랫폼들을 활용을 하면은 이걸 컨텐츠 플랫폼으로 갈 수 있겠다.
네.
그 결제가 필요한 거야. 그래서 결제도 이번에 카드로 넣고, 그 다음에 앞에 뉴스를 넣은 것도 컨텐츠를 만들겠다는 게 아니라 이런 걸 소비할 수 있는 플랫폼 공간으로서 앞으로 그냥 끌어갈 거고, 니네들도 들어와서 컨텐츠 여기서 해라고 할 가능성이 난 있다고 보거든.
카드로. 그럼 애플은 내가 볼 때 넷플릭스를 노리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구글을 노리는 거 아닐까요?
예언한다, 예언. 구글을 노리는 수도 있지.
그렇죠.
왜냐하면 지금 그냥 플랫폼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나는 이제 아마존이나 구글 이런 게 더 먼저 떠오르거든. 넷플릭스는 플랫폼보다는 컨텐츠잖아, 방향이.
그렇죠. 음.
컨텐츠를 계속 만들어서 공급하는 건데 그 방향으로 갔다고 뉴스들은 분석을 많이 했는데 나는 그게 아니라고 보는 거야.
음. 네.
왜냐면 컨텐츠로 갈 거였으면 이번에 너무 리스크가 커. 너무 센 애들, 비싼 애들을 한 방에 넣는데 수련이 말이 맞거든. 계속 그렇게 하려면 더 비싼 애를 넣거나 이런 애들을 계속 갈아 넣어야 되는데 망하지 그러면 거의 확률적으로.
그게 성공한다는 보장도 없어요. 네.
근데 그렇게 해서 또 안 되면 어떡할 거야.
음.
그러니까 나는 애플이 뭔가 빅픽처를 그리고 이렇게 한 게 아닌가. 특히나 애플이 이렇게 날 잡아서 다 초대해가지고 발표한 것 중에 기기 발표 안 하고 이런 컨텐츠만 발표한 게 처음이라는 거야. 그러면 이례적으로 자 여러분 이제 오프라 윈프리 쇼가 오픈합니다. 스필버그 와 이런 거 하려고 이걸 마련했겠냐는 거지. 그게 아니라 이제 앞으로 애플은 여기다가 이제 공을 들이겠다는 거고, 그럼 앞으로 애플이 보고 있는 미래는 컨텐츠 제작회사가 아니라 다 지배해버리겠다, 이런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좀 했어 나는.
디즈니처럼.
나는 약간 아 디즈니?
디즈니가 지금 다 인수했잖아요. 웬만한 영화사들.
디즈니는 컨텐츠 회사 아니야?
또 모르죠. 그 컨텐츠로 뭘 할지 모르지.
아 그치. 나는 컨텐츠 그 넥스트가 뭐가 있을 거라고 보거든.
사실 나는 디즈니가 더 무서운데.
디즈니는 사실은 어느 순간부터 되게 무서운 정도가 아니라 그냥 논사벽이 된 것 같은데.
네. 그러니까요.
그냥 사실은 찾아보면 컨텐츠들 중에서 파워 있는 것도 되게 많이 다 갖고 있는 것 같은데.
네.
<laughs> 이것도 디즈니야?
일단 그 움직임에 관련된 모든 것들은 다 디즈니가 갖고 있다고 보면 되죠.
하면서. 아니 나는 사실 나도 이제 내가 옛날에 N사에 있을 때 디즈니 다 만났어.
캐릭터부터.
결정권자 미팅을 했거든.
네.
왜 만났냐면 우리가 하고 서비스하고 만든 게임을 인수하려고 했거든. 그거랑 아니 디즈니가 내가 다니던 회사를 인수하려고 했었어.
아, 우리나라 관련해서.
지금 여러 회사가 인수하려고 하는 그 회사인데 그 회사 인수하려고 해서 내가 담당자도 만나고 내가 발표도 했는데 악수도 하고 여러 사람이 발표했고, 아니 내가 그 문서 만들었고 같이 대화도 하고 했어.
Keynote. 아, 다음 이러면 이거 했다고. <laughs> 알았어.
근데 왜 안 믿어?
아, 이게 영태형 신뢰가 안 되지.
아니 했는데 그때도 되게 인수하려고 했을 때까지는 그래도 아 여기 우리가 만든 게임이랑 이제 귀염귀염한 캐릭터랑 디즈니랑 어울리니까 하는 거야 생각했는데 언제부터 디즈니가 그런 거 관계없이 인수하는 거야.
예.
막 이건 성인 콘텐츠고 이건 애들한테 동심 파괴할 것 같은 것도 막 그냥 돈이 될 거를 다 인수해. 영향력이 되는 것만 다 인수하는 순간부터 난 디즈니가 좀 무서워지더라고. 그러니까 아 끝났다. 걔네들은 사실 돈을 지금 엄청 벌고 있거든.
그렇죠.
근데 그걸 또 거기다 더 투자해가지고 더 키우는 거야 판을. 근데 애들 영역이랑 만화 애니메이션이랑 뭔가 이제 가족과 이런 스타일만 모은 게 아니라 이제는 그냥 다 모으는 거니까.
이제 그런 이미지는 가져가는 거지.
이미지도 있어, 그지?
네.
대단한 것 같아.
자, 그래서 나는 뭐 어쨌거나 다들 부정적으로 보지만은 애플은 그 뒤에 뭔가가 있는 것 같고, 이번에 이걸 통해 가지고 니네들도 다 들어와라고 할 그런 메시지를 여기에 던질 것 같아. 우리가 직접 다 만들래가 아니야. 이렇게 우리가 만들어도 괜찮지 않아? 니네도 다 들어와.
그러면 영태 형이 그렇게 애플에 좀 긍정적이고 어떻게 보면은 되게 밝게 보는 거잖아요, 애플의 미래를.
왜냐면 너무 그동안 실망을 했으니까 이번에는 좀 잘하게 바래.
그럼 이제 약간 스탠스를 애플 쪽에 확 몰아가는 캐릭터로 가세요.
그래서 초대받으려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 애플 큰일 났어 안 될 것 같아 이럴 때 애플 딱 달라붙어가지고.
내가 지금 사실 빅픽쳐야. 나의 영어로도 번역해서 내보낼까 이거 전 세계로.
아, 지금 이 방송을요?
갖고 애플 팀쿡이 볼 수 있도록.
그건 애플 직원 아무도 안 볼 것 같고요.
나의 스탠스. 진짜 나는 약간 그런 관점에서 기대를 해요. 애플이 진짜 만약에 그냥 컨텐츠 홍보할 목적으로 이걸 했으면 좀 실망할 것 같고, 수련이 말처럼 리스크가 되게 큰 것 같고, 언론들이 걱정하는 것 같이, 왜냐면 그 시장 자체가 지금 컨텐츠 시장이 절대 좋은 상황이 아니야. 이미 너무 꽉 차 있어. 힘들어.
그리고 앞서 언급했던 뭐 오프라 윈프리, 뭐 스티븐 스필버그, 뭐 리즈 위더스푼, 뭐 다 괜찮은 유명하신 분들인데 사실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막 뜨고 계신 분들이라기보다는 이제는 물려주고 벗어나실 분들이라서.
아유, 뭐 유명하지. 그치. 이제 정점 찍고 이제 내려오셔야 돼.
예.
이게 욕먹는 거 아니야, 악플.
아니, 악플이 아니죠. 이건 사실인데.
해외 팬들이 막 너나.
아니, 그러니까 그분들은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근데 그분들이 뭔가 이제 새로운 플랫폼의 어떤 발판이 돼서 확 영향력을 미치기엔 조금 늦지 않았나? 뭐 이런 생각도 들고. 예.
그래서 오히려 상징성으로 갖고 온 것 같은 거야. 상징성은 되잖아.
아, 상징성은 엄청나게 되죠.
이름값이 그 상징이 있으니까 레전드?
예.
애플이 그런 전략 써서 그 비틀즈 음악 같은 거 갖고 오는 거 그런 전략 썼잖아.
네.
핫한 음악이라기보다는 되게 뭔가 레전드고 막 뭔가 그 아니 애플 뮤직이 그게 있다고?
그렇죠. 뭐 클래식, 예. 네네.
이런 거. 그러니까 이것도 애플에 그런 콘텐츠가 있다고 하면서 사람들이 좀 관심을 갖게 한 다음에는 내가 볼 때 분명히요. 이건 예언이 성지가 되면 좋겠다. 일반 컨텐츠를 쉽게 만들어서 되게 좋은 파격적인 조건이나 다른 기존의 플랫폼에서는 제공할 수 없었던 뭔가를 막 제공하면서 니네들도 해봐라고 할 가능성을 나 되게 높게 보는데, 그럼 나한테 연락 올 수 있겠다. 영태형 컨텐츠 좋으니까 애플 TV에 넣어달라고. 밥도 다 먹었으니까 그냥 뭐 마치지 뭐. 애플 뭐 잘하겠지 뭐. 내가 애플 걱정할 것도 아니고.
근데 저는 어쨌든 애플이 다른 기업들과 기계로 경쟁하려고 그런 무리수를 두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애초에 애플이 원래 기계로 경쟁했던 게 아닌데 사람들이 계속 기계의 one more thing을 계속 기대했던 것도 같아, 그지?
혁신이 뭔가.
그러니까 또 이번에 뭐 했을 거야. 근데 그 혁신은 원래 기계에서 줬던 게 아니었거든. 근데 자꾸 사람들은 이랬던 것 같은데 애플이 그래서 다른 시도를 하는 거는 난 좋다. 뭐 영태형도 좀 다른 시도를 해야겠다. 이제 4월이 되면. 오케이? 해보자. 채널 이름을 애플TV로 바꿔야 되나?